오늘 이야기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예측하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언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얼마까지 오를지에 대한 전망을 드리기 위한 방송도 아닙니다. 오늘은 조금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함께 붙잡아 보려 합니다. 왜 우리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가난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예전보다 더 열심히 사는데 왜 이렇게 여유가 없을까요? 소득은 늘었습니다. 커리어도 쌓였습니다. 예전보다 더 똑똑해졌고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불안해졌습니다. 이 불안은 개인의 능력 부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화폐라는 시스템이 우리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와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처음 화폐가 만들어졌을 때 그 목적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시간을 저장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내가 흘린 땀과 노력, 오늘 내가 만든 가치가 내일도 유효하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쉽게 썩지 않고 쉽게 변하지 않으며 누구도 마음대로 늘릴 수 없는 것을 화폐로 선택했습니다. 금, 은, 곡물, 소금. 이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사람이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종이 화폐가 등장했을 때도 사람들은 종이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 종이가 무엇을 대표하는지를 믿었습니다. 이 종이는 언제든 같은 가치의 실물로 바꿀 수 있다. 이 약속이 있었기에 신뢰가 유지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약속이 조금씩 아주 조용히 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화폐는 희소성에서 벗어났습니다. 필요하면 늘릴 수 있는 것이 되었고, 정확히 말하면 늘려야만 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의 경제 시스템은 부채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돈은 누군가의 자산인 동시에 누군가의 빚입니다. 성장이 멈추면 부채는 무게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경제가 흔들릴수록 돈은 더 풀립니다. 위기가 올수록 통화량은 늘어납니다. 이건 정책의 실수가 아니라 구조적인 선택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을 이상 현상처럼 느끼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이 시스템의 기본값입니다. 조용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진행됩니다. 물가는 한번 오르면 좀처럼 내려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려오지 않도록 관리되기 때문입니다. 연 이 퍼센트 물가 상승 목표라는 말은 듣기에는 안정처럼 들리지만 다르게 말하면 화폐 가치가 매년 조금씩 깎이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공식 수치는 이 퍼센트인데 왜 체감은 훨씬 더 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쓰는 비용, 집, 교육, 의료, 식비는 평균보다 훨씬 빠르게 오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삶의 필수 영역일수록 가격 하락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숫자는 안정적인데 삶은 점점 팍팍해집니다. 과거에는 저축만 해도 삶이 나아졌습니다. 금리가 물가보다 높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는 거의 없고 물가는 꾸준히 오릅니다. 통장 속 숫자는 그대로인데 구매력은 줄어듭니다. 이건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라 저축을 불리하게 만드는 구조의 결과입니다. 화폐 가치 하락이 가장 큰 피해자는 현금을 오래 들고 있는 사람입니다. 노동소득에만 의존하는 사람입니다. 반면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가격 상승과 함께 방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격차는 시간과 함께 벌어집니다. 이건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작동 방식입니다. 사람들은 이 구조를 완벽히 이해하지 못해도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다. 열심히 살아도 미래가 잘 보이지 않는 이유. 계획을 세우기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 이 불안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라 기준이 흔들리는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입니다. 과거에는 돈이 기준이었습니다. 지금은 돈 자체가 계속 변합니다. 측정 도구가 흔들리면 모든 계산이 불안정해집니다. 얼마를 벌어야 안정적인지, 얼마를 모아야 미래가 보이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하거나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멈춰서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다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적어도 마음대로 늘어나지 않는 것은 없을까? 정치와 분리된 기준은 없을까? 시간이 지나도 규칙이 바뀌지 않는 시스템은 없을까? 이건 투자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의 기준에 대한 질문입니다. 기준 자산은 수익을 약속하는 자산이 아닙니다. 세상을 측정할 수 있게 해주는 자입니다. 기준이 있어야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기준이 없으면 모든 선택은 불안 위에 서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안정될까요? 구조적으로 보면 쉽지 않습니다. 부채는 줄지 않았고 통화 발행 의존도는 더 커졌습니다. 기술이 발전해도 화폐 구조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보다 구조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정답은 누군가 대신 정해줄 수 없습니다. 다만 이 질문은 꼭 필요합니다. 내가 믿고 있는 돈의 기준은 누가 어떤 방식으로 바꿀 수 있는가?
이 질문을 하지 않는 순간 선택권은 시스템에 넘어갑니다. 화폐 가치는 우연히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고처럼 보이지만 예측 가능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돈이 나빠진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의 기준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것입니다. 이 방송은 정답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생각의 출발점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기준이 흔들릴 때 사람은 기준을 찾게 됩니다. 이 채널은 그 질문을 조용히 함께 던집니다.